가장 추천을 먼저 드리고 싶어요. 특히 이거를 처음에 하실 때 스타트로 끊으실 레시피로 요거를 추천해 드립니다. 지금 보면은 선생님들 비율은 쓰실 필요가 없거든요. 그 프린트물에 다 있어요. 레벨별로 다 있거든요. 레벨별로 있어서 쓰실 필요는 없고, 레벨별로 있으니까 쓰실 필요는 없고요. 이거 조합만 잘 적어 놓으세요. 뉴트럴 브라운 같은 경우에는 N14FP에다가 저랑 G 다시 베이지 5번입니다. 뉴트럴 브라운 같은 경우에는 얘가 좀 가장 무난하면서 무난하고 커버도 잘 돼요. 무난하고 커버도 잘 됩니다. 약간은 붉은기가 없지 않아 있는데, 예, 약간은 없지 않아 있는데 붉은기가 조금 걱정되시면은 인디고 14번으로 하셔도 괜찮아요. 인디고 14번으로 대체를 하셔도 괜찮고요. 그 다음에 이제 애쉬 브라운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인디고 14FP랑 G 다시 쿨 베이지 5번으로 섞으시면 되겠습니다. 얘네가 제일 예쁘고요. 생각보다 선생님들 이 인디고랑 N 있잖아요. 14번들이 색깔이 얼마 없어서 이게 그 큰 영향을 안 끼칠 것 같죠? 생각보다 많이 끼쳐요.
어.
생각보다 정말 많이 끼쳐요. 안녕하세요. 한 명이 늘었네. 한 명당 쓸 수 있는 피스 개수가 줄었네. <laughs> 쓸 수 있는 피스 개수가 줄었네요, 이제. 네, 프린트물 어디 갔지? 자, 여기서 A로 하셔도 돼요. A6번으로 하셔도 되는데 요거는 좀 새치 커버가 좀 잘 되는 고객님들만 하셨으면 좋겠어요. 네, 왜냐면은 A6번으로 하면 선생님들 제가 진짜 보장하건대 색은 정말 예쁩니다.
음.
오늘 해보세요. 오늘 해보시고, 네, 저는 오늘 지금 4명밖에 안 되니까 이거를 이따가 제가 짜서 다 같이 그 컬러 베리에이션을 해가지고 다 같이 봤으면 좋겠어요.
음.
다 같이 봤으면 좋겠고, 이 애쉬 브라운 해보시면 아시겠지만, 진짜 컬러는 예쁘게 나와요. 근데 문제는 예쁘기는 한데 <laughs> 좀 잘 벗겨져. 잘 벗겨져. 그래서 저는 좀 자주 하시는 분들은 괜찮을 것 같아요. 좀 자주 하시는 분들 차라리, 왜냐면 아예 그냥, 예, 자주 하면은 어차피 좀 나중에 오버랩을 해주면 다시 들잖아요. 그러니까 괜찮은데 그게 아니면 조금, A6번은 네, 새치가 아무래도 적던지, 새치가 적던지 그런 분들한테 하셨으면 좋겠고, 자, 그 다음에 사실 이제 아무리 그래도 이제 약간 붉은기 있는 브라운을 하시는 분들도 꽤 있으실 거라고 생각을 해요. 왜냐면은 그 밀본의 데미의 밀본이나 그거에 MB가 잘 팔리니까 그것도 약간 붉은 듯한 브라운도 그거를 초콜릿 브라운이라고 불러요. 초코 느낌은 N14FP랑 G-B5 요거 하나입니다. 요거 하나. 요거 하나만 하겠습니다. 초코 브라운. 이건 약간 붉은기가 있어요. 근데 요게 좋아요, 선생님들. 왜냐면은 새치가 너무 많다, 막 70% 80%다 이러면 얘는 무조건 먹습니다. 안 먹을 수가 없다 라고 보시면 되고, 아, 산화제 비율 써놓으실게요. 이게 제일 중요한데, 산화제 비율은 제가 다 해봤는데 1대2도 해보고 1대1도 해보고 1대 1.5도 해보고 그거를 이제 다 관찰을 해보니까 1대 1.5가 제일 나은 것 같아요. 6%로. 그래서 1대 1.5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1대 1.5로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요거 3개 알려드렸는데 요거 3개를 기점으로 움직이시면 좋을 것 같고, 그 다음에 만약에 나는 매트도 해보고 싶다고 하시는 분들은 매트는 이거 한 번 더 써드릴게요. 얘는 잘 먹어요. 진짜 잘 먹어요. 초록초록하니 아주 잘 먹습니다. 초록초록하니 잘 먹어요. 근데 사실 요거를 익숙해지면은 이게 염색이 되게 재밌어져요. 왜냐면은 굳이 사실 제가 말한 것뿐만이 아니라 여기를 뭐 라일락으로 바꿔도 되는 거고, 아니 뭐 다른 라인으로 바꿔도 되는 거고 그렇잖아요. 근데 요거 일단 익숙해 보시고, 요것도 굳이 베이지로만 할 이유가 없겠죠. 네, 요거 익숙해지시면은 그냥 요거를 쿨 베이지로 바꿔도 되는 거고 내 마음대로 조합을 할 수 있으니까 되게 재밌어지거든요, 염색 자체가. 그러니까 네, 머리 아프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일단 요거 3개로 해보겠습니다. 일단은 피스 바르고 나서 방치 시간은 45분입니다. 45분이 기점입니다. 방치 시간은 45분이 기점이다 라고 보시면 돼요. 45분이 기점이고, 다 저희 이제 바로 실습 들어갈 거예요. 바로 실습 먼저 해보고 네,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없는 게 이게 들어갔잖아요. 얘가 들어갔기 때문에 밝아지는 시간도 은근 필요하고, 그리고 새치 먹는 시간도 은근 필요합니다. 40분 정도 봤더니 조금 모자란 것 같아요. 조금 모자란 것 같아서 40분 때 테스트 한 번 더 보세요. 40분 때 테스트는 보시고 45분 때 한 번 더 보시고, 테스트는 딱 그렇게 보시고요. 자, 그럼 저희 해볼 건데.